자자. 아내가 내일 일이 바빠가지고 회사에서 밥을 제대로 못 먹을 것 같다고 하길래 푸짐한 도시락까지는 아니어도 간단한 요기거리를 좀 만들어서 싸주려고 오늘 유부초밥을 만들 거예요. 유부초밥 위에 뭐 참치를 대충 좀 올리고 뭐 이런 게맛살도 좀 올리고 뭐 대충 그렇게 하면 되겠죠? 그럼 일단 밥부터 올려야겠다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? 유부피를 붙이고 따끈한 밥 한 그릇 분량에 참치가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네요. 근데 막상 됐다. 더 옥수수 엄청
정말? 되게 맛있어, 더
맛있어.
없어,
나중에 이 책 보고 요리 한번 해줄게. 응, 맛있었어. 저 손가락 쪘어, 아파.
아파! 호 하죠, 호.
자꾸 빨래 집게로 자기를 찝은 다음에 자꾸 찾아와.
또 옷이 좀 가벼워졌다.
응. 자, 유부초밥. 빵 있어?
빵 식빵이 있는데 저거 먹으면 죽겠지?
뭐? 엄청 오래된 거야?
저거 먹으면 죽겠지? 그 저거.
네. 아, 너무 오래됐는데?
저거 그거.
먹지 말지. 촬영 버튼 안 눌러놨어. <laughs> 자, 먹자. 좀 안 이쁘지만 먹어, 먹어, 먹어. 배고파, 배고파. 배고파.
너무 배고파. 이거.
너무 배고팠어? 아, 나도. 나 라면 먹어야 된다, 아까. 라면 맛있겠다. 우와. 야, 라면이 약간 볶음면 같네. 근데 이번 유부초밥이 안 이뻐, 너무.
유부초밥이 이쁠 수가 있나?
<laughs>